안녕하세요. 주로 그림 그리는 컨텐츠를 올리지만 자동차 관련 영상도 종종 찍고 있는 드로왕입니다. 오늘은 여름철의 최대 골칫거리, 바로 에어컨 곰팡이 냄새에 관한 내용인데요. 곰팡이 냄새 방지법에 대한 컨텐츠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곰팡이 냄새 제거법이 아니라 곰팡이 냄새가 나기 전에 나지 않게 하는 방지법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차량 에어컨 관리에 관해서 더 좋은 방법이나 의견 있으시면 댓글에 좋은 의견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첫 차를 사고 나서 이 방법을 몰라서 차에 곰팡이 냄새가 많이 났던 적이 있었는데요. 주변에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잘 모르고 그냥 타다가 곰팡이 냄새가 생긴 다음에 저처럼 냄새 제거법을 찾게 될 텐데요. 에어컨 공조기에 곰팡이 냄새는 한번 생기게 되면 에어컨 탈취제나 연막 소독제 같은 거 다 써봤자 처음에만 반짝 효과가 있다가 금방 다시 냄새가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새 차를 사셨다면 더 주의를 기울여서 처음부터 꼭 에어컨 관리를 해주셔야겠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습관이 안 돼서 아니면 차에 대해서 잘 몰라서 차 안에 곰팡이를 키우고 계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가끔 다른 분들 차에 타보면 이상한 냄새가 나는 차들이 종종 있습니다. 대부분 송풍구 방향제로 곰팡이 냄새를 덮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이 곰팡이 냄새는 한번 나기 시작하면 쉽게 없앨 수도 없어서 자신의 건강은 물론이고 가족들 호흡기 건강에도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차는 한번 사면 오랜 기간 가족들과 함께 타야 되는 집 다음으로 편안한 개인 공간인데요. 이런 소중한 내 차에서 안 좋은 곰팡이 냄새가 계속 난다면 어, 매우 난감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송풍구에서 냄새가 나기 시작하면 방향제를 많이 구입을 하고 달고 다니게 되는데요. 곰팡이 냄새를 희석하거나 더 강력한 화학적인 좋은 향으로 불쾌한 냄새를 덮는 방법은 임시적인 방편이고 원인 제거가 안 된 상태에서 방향제를 사용해봤자 어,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곰팡이 냄새랑 화학용 방향제 냄새 둘 다 마시는 거라서 이것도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내 차에서만 곰팡이 냄새가 나는지도 모르고 그냥 무관심하게 타시는 분들도 생각외로 많으신 것 같아서 한번 찍어보게 됐습니다. 이 방법을 몰라서 오늘 같은 여름에 곰팡이를 더 많이 증식시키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귀찮더라도 꼭 이 방법을 사용하셔서 냄새 없이 오래도록 쾌적한 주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요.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철에 에어컨을 시원하게 틀어주고 주행한 다음에 주차장에 도착을 하면 으레 시동을 끄고 바로 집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외부의 뜨거운 온도와 내부의 차가운 온도 때문에 에어컨 안쪽에 습기가 생기게 되고 그 습기가 곰팡이가 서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렇게 계속 반복하면서 여름철을 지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냄새가, 곰팡이 냄새가 생기고 올라오기 시작을 하는 거겠죠. 에어컨 송풍구 안쪽에 이 습기를 매번 말려주지 않으면 곰팡이는 어쩔 수 없이 계속 생기게 되기 때문에 꼭 하차할 때 송풍으로 습기를 말려주는 습관을 들이셔야겠습니다. 특히 여름 장마철에는 에어컨을 켜고 주행한 다음에 바로 시동을 꺼버리면 더 많은 습기 때문에 더 빨리 더 많은 곰팡이가 생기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송풍으로 에어컨을 말려주셔야 됩니다. 에어컨을 켜고 주행하다가 정차하고 시동을 바로 꺼버리면 곰팡이도 생기지만 엔진에도 살짝 무리를 줄 수가 있습니다. 시동을 끄기 전에 에어컨을 먼저 끄고 송풍으로 말려준 다음에 송풍도 끄고 그 다음에 시동을 꺼주시는 게 가장 차량 관리를 어, 좋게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어컨 오프 버튼을 누른다고 해서 송풍까지 완전하게 꺼지지는 않습니다. 운전 초보자 분들은 이 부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더라고요. 에어컨 오프 버튼을 누르시면 말 그대로 에어컨만 꺼지는 겁니다. 팬은 계속 돌아가고 있는 송풍 모드로 바뀌는 거죠. 송풍 오프 버튼을 눌러 주셔야지 공조기 바람도 멈추는, 완전하게 꺼지는 어, 기능이죠. 그래서 집에서 에어컨을 사용하시다가 에어컨을 끄시면 자동으로 송풍 모드로 변환되는 거 알고 계실 텐데요. 공조기 안을 이제 건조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자동으로 송풍 모드로 전환되는 걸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곰팡이가 가장 싫어하는 두 가지가 있는데 바로 햇빛과 건조한 환경입니다. 햇빛은 자동차 에어컨 실내 공조기 부분에 닿을 수 없기 때문에 곰팡이가 자라지 않게 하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건조한 환경을 매번 만들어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게 꽤나 귀찮기 때문에 대부분 에어컨 마무리 루틴을 하지 않고 그냥 하차하시게 되는데요. 건강을 생각하고 또 불쾌한 냄새를 만들기 싫으시다면 귀찮고 불편하시더라도 꼭 이 습관을 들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차 안의 습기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하는데요. 실내외 온도차로 차 안에 성에가 생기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짧게 말리다가 금방 꺼버리면 오히려 습기가 더 생기기 때문에 완전히 마를 수 있도록 최소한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정차 후에는 최고 온도의 송풍으로 바짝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마다 최고 온도가 다른데요. 오 시리즈는 이십팔 도가 가장 높은 설정 온도예요. 이렇게 높은 온도로 송풍구 라인을 말려주시다 보면 금방 더워지는데, 이럴 때는 창문을 양쪽으로 열어서 바람이 잘 통하게 하거나 잠깐 밖에 나가서 이렇게 송풍이 마를 때까지 기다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첫 차 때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아니면 제가 잘 몰라서 곰팡이 냄새로 고생을 한 후로는 에어컨을 켜고 난 다음에는 꼭 이렇게 차량의 최고 온도 송풍으로 하고 말리는 이런 과정을 꼭 하고 나서 차에서 내리고 있습니다. 이 방법을 여름, 여름철에 잊지 않고 여러분들도 계속 하신다면 조금 번거롭고 귀찮지만 소중한 내 차에서 곰팡이 냄새나 뭐 걸레 썩는 그런 안 좋은 불쾌한 냄새 같은 게 나지 않고 쾌적한 드라이빙을 오래도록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새 차가 아니라서 또는 잘 몰라서 곰팡이 냄새가 나기 시작했다면 돈을 좀 들여서 업체에 맡기시는 게 냄새 제거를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업체에서는 에어컨 공조기 안을 청소하기 때문에 어, 에바클리닝을 하셔야지 근본적으로 곰팡이 냄새를 완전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많아요. 뭐 곰팡이 제거 스프레이, 곰팡이 제거 연막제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저도 써봤는데 그게 근본적으로 냄새를 제거하지는 못하더라고요. 조금 지나면 또 다시 냄새가 올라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는 시동을 끄고 나면 독립환풍이라는 송풍 기능이 있어서 자동으로 송풍 모드로 변환이 되는데요. 에어컨 공조기 내에 있는 습기를 제거해주는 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설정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개별 환경에 맞게 독립환풍 시간이라든지 예약 같은 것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좀 더 에어컨 냄새가 나지 않도록 관리할 수 있는 모드가 있으니까 한번 비엠더블유 타시는 분들은 이 모드를 잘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새 차를 사고 나서 곰팡이 냄새가 나지 않게 관리하는 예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오늘 내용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테고, 어, 이미 사용하고 계실 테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곰팡이 냄새를 키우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알지만 귀찮아서 또 관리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영상 보시고 나신 후로는 꼭 에어컨 끄신 후 송풍 모드로 바짝 말려주셔서 곰팡이 냄새가 없는 그런 쾌적한 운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림 그리는 드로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